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운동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바른 자세잖아요. 비포 애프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약간 나 벌 받는 느낌. <laughs>
만 당길게요.
이렇게 즉각적으로 내가 이렇게 반응이 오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안녕, 기록이들 소유입니다. 네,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가 최근에 목 디스크 때문에도 좀 고생을 했었고, 제가 또 다리를 다쳐가지고 요즘에 사실 운동도 못하고 골프도 못 치고 굉장히 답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운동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바른 자세잖아요. 뭔가 혼자 하는 스트레칭보다는 전문가 선생님한테 바른 자세와 그런 걸 딱 받으면, 교정을 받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그래서 오늘 운동을 하러 와봤습니다. 이게 자세 교정만으로도 굉장히 좀 효과가 좋다고 해서 연예인분들도 엄청 많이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 제가 비포 애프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1일차 운동하러 가볼게요. 고고싱. 죄송해요. 이 꼴로 체형 교정을 받으러 와가지고.
아니요.
<laughs>
최선을 다해 볼게요. <laughs> 제가 발이 다쳐서 원래 족저압 검사를 진행해야 되는데 그냥 그거 스킵하고 저희 바로 그냥 체형 분석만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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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살짝만 봐주세요.
냉.
됐습니다.
네.
천천히 내려오실까요? 그 검사한 거 말씀드리기 전에 좀 몇 가지만 좀 여쭤볼게요.
네네. 네.
지금 현재 불편하거나 아프신 데 있으면 저한테 전부 다 말씀해 주세요. 우선은 다리 아프죠, 그죠?
네.
잠깐만, 다리가
목 디스크가 있고요. 허리도 <laughs> 무릎 연골에 구멍이 나 있고요. 아, 저 골반. 골반이 많이 틀어져 있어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좀 유산소 운동 많이 하면 골반이 아파요.
골반이 아파요?
왼쪽 골반이 아파요.
왼쪽 골반, 왼쪽.
그리고 다른 데는 멀쩡합니다.
오케이. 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할 거는 단점을 찾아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걸 이제 같이 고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가 한번 짜볼게요.
네네.
이제 다리가 좀 힘드니까 상체 위주로 할 건데, 상체 쪽에서 혹시 뭐 약간 컴플렉스가 있거나 좀 어떻게 좀 되고 싶은 약간 그런 게 있을까요?
네. 네네네. 아, 그냥 지금 돼지여가지고.
부분이라든지.
아, 저 어깨 말린 거?
우선은 메인은 어깨 교정으로 위주로 갈게요.
네.
어깨 교정 위주로 가고, 앵커 포인트라는 게 있어요. 앵커 포인트가 뭐냐면 우리 몸에 이제 긴장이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퍼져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체형이 틀어지면은 긴장이 한 곳으로 이렇게 쏠려지게 돼요. 그러면은 거기에 반대되는 부분에 대한 긴장 톤을 되게 높여서 걔네들을 이렇게 당기는 작업을 얘기해요.
네.
오늘 흔히 얘기해서 여기를 강하게 조금 톤을 높여가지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잡을게요.
네.
자, 한번 그러면 프로그램을 진행 한번 해볼까요?
네.
이걸 뭐 잠깐만 체크 한번 할게요, 제가.
네.
혹시 어깨 올리거나 이렇게 되면 제한되는 게 있나요?
아니요.
그런 거 따로 없어요, 그죠?
네.
오케이, 쏠리고 됐어요. 오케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좀 진행해 볼까요?
이게 이제
왠지 이러고 등 이렇게 피실 것 같은데?
맞아. 사이드 스틱이라 그래서 고정을 시켜놓고 움직이면서 교정을 하는 거거든요. 교정하려고 움직이는데 다 따라와져 버리면 사실 실질적으로 효과적인 교정이 될 수 없고 디테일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앵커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여기 앵커, 여기 앵커 다 만들어서 얘만 이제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 네.
등을 먼저 좀 세팅을 해서 가볍게 좀 늘려놓고 그 다음에 어깨 교정을 같이 할 거예요. 쭉. 아까 우리가 저기 GPA 검사 진행했을 때 여기 부분에 유독 조금 뭔가 좀 많이 있었잖아요.
네. 살이요?
네.
아, 옷이 작아서 그래요.
<laughs> 그 부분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약간 쑥 들어가세요.
네.
갈비뼈가. 그렇죠. 둘, 셋, 넷, 그렇지. 1, 2, 3, 그렇지. 됐어요. 그대로 천천히 놓고 정면 보세요. 그대로. 오케이.
완전 달라. 그리고 되게 힘이 안 들 줄 알았는데 힘이 들어.
자, 여기서 이제 좀 디테일해져요.
네.
여기 부분을 강하게 한번 쫙 조인다는 느낌 가져주세요. 그러면 목이 약간 길어지는 느낌 나요. 맞나요?
네.
맞죠? 이 상태에서 이 어깨는 내리면서 팔을 위로 올리는 거예요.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둘, 셋, 넷. 그렇지. 둘, 오케이. 넷, 나이스. 이렇게 한번 당긴 게, 어우, 당겨, 그죠?
아! 아!
알았어요. 다시 한 번 더.
잠깐만.
후, 둘, 셋. 내 어깨 살짝 내려줄게. 넷, 다섯. 오케이, 다시 내리고. 팔을 쭉.
아, 이거 진짜 약간 나 벌 받는 느낌. <laughs> 나 고문하는 거 아니지? <laughs> 나 고문받는 느낌이야.
이번엔 이쪽으로 한번 앉아볼게요. 자,
아, 서 있는 게 이렇게 행복한 일이었나?
당겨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얘 등을 열심히 이렇게 막 조여서 썼잖아요. 그죠? 이제 그러면 그 위치 만든 부분을 좀 고정시키기 위해서 하는 동작이에요. 다시 쭉. 그렇지. 오케이. 됐어요. 그만. 자, 잡아볼까요? 자, 사실 이 운동의 메인이 여기 부분을 꽉 잡아놓고 안쪽 허벅지 꽉 조여서 여기로 당기는 거예요. 1번 기반을 여기로 잡아놓고, 그렇지. 다시 안쪽 허벅지 꽉 조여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져올게요. 둘, 나이스. 됐어요. 천천히 풀어주세요. 자, 마지막 한 번 하고 끝내자. 여기 슬쩍 잡으시고 여기 제가 살짝 줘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쭉, one. 괜찮아요. 다시 쭉. <laughs> 다시 반대 잡아서, 자, 오른쪽이니까 제가 조금 더 당길게요. 요 정도, 그죠? 고개를 슬쩍 돌려서 머리 무게가 여기 등, 그죠? 자, 여기 살짝 밀을게요. 하나, 넷, 잡지 마. 그렇지. 오케이, 됐어요. 아이고. <laughs> 자, 요 정도까지 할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교정의 가장 핵심이 얼마나 오래 유지되느냐고 얼마나 자연스럽게 되느냐거든요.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근육에 강하게 기억을 시켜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그 사람이 습관적으로 포인트가 묻어져 있으면 교정된 상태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확실히 지금 어깨가 완전 펴진 게 느껴져. 이러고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지금 그냥 가만히 있어도 어깨가 일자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뭔가 필라테스 또 달라요. 이렇게 즉각적으로 내가 이렇게 반응이 온 건 처음인 것 같아. 네, 1등.
사람마다 좀 다른데 예를 들어서 뭐 소연님처럼 막 운동을 좀 잘하시는 분이라고 하게 되면 그럼 한 10번 안에도 끝날 수도 있어요.
제가 느꼈을 때는 살을 뺀다라는 개념의 운동보다는 내 몸이 틀어진 거를 진짜 자세 교정을 하면서 운동을 한다라는 개념으로 했었을 때는 정말 좋은 운동인 것 같아요.
살 빼실 분들은 요거 하고 살 빼실 운동 또 따로 하셔야 돼요.
저는 그래서 솔직히 처음에 운동하시는 분들한테 돈이 좀 들더라도 PT를 받아라라고 하는 게 이상한 자세로 운동을 하면 몸이 이상하게 그렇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같이 병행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너무너무 즐겁고 그러면 다음 수업 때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자세 교정 수업을 받는 두 번째 날입니다. 확실히 하루 했는데도 제가 느꼈을 땐 약간 좀 원래 약간 이렇게 돼 있었다면 평상시에 있어도 약간 이렇게 된 느낌? 그래서 보여드리면은 그러니까 그 전에는 약간 이렇게 된 느낌? 딱 서 있을 때 약간 여기가 보이는? 근데 현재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근데 내가 등을 펴면 이렇게. 차이 느껴져요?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자세 교정을 받는 날이기 때문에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쌩얼 같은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을 하고 나갈 예정인데 이유는 바로 PPL이 들어왔습니다. 메이블린 스카이 하이 마스카라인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게 제 속눈썹인 것처럼 되게 깔끔하고 자연스럽게 잘 올라가더라고요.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텐데 이제 마스카라를 하게 되면은 속눈썹이 무거워지다 보니까 좀 눈이 무겁고 피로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 메이블린 스카이 마스카라는 미세모라서 얇고 바싹 올라가는데 지속력이 정말 길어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딱 보면 이렇게 미세모로 되어 있어요. 일단 한번 발라볼게요. 지금 이렇게 한 번씩만 발라도 엄청 잘 올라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차이. 근데 이렇게 한 번 발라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지만 여러 번 덧대면 당연히 좀 더 풍성한 눈썹을 연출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반대쪽도 한번 발라볼게요. 진짜 슥슥, 쓱, 쓱 이렇게 발라주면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러운 속눈썹. 이렇게.
그러면 전 이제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 웨이트하는 고통이랑 되게 달라요. 그래서 무서워. 아플 것 같아. 일단 오늘 가서 이게 지속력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운동하러 고고싱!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또 앉으면 될까요?
네, 앉아보세요. 오늘은 그 풀어진 상태를 좀 봐서 오른쪽이 조금 더 말려있으니까 오른쪽을 조금 더 잡아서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네.
고개 한번 살짝 왼쪽으로. 네. 아! 괜찮아요. 조용히. 배 안쪽 허벅지 꽉 조일까요? 조이면서 그렇지. 쭉 잡아서 그렇지. 오케이. 자, 이번엔 여기 잡으세요. 셋, 넷, 후, 넷, 호흡하세요. 후, 그렇지. 쭉 잡아.
살려주세요.
다섯, 그렇지. 힘드셨나요?
힘들었어요. 나 이틀 뒤 여기 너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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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쭉 여기 살짝만 당길게요.
두들겨 맞은 느낌인데 지금 약간?
네, 천천히 살살 살살 하세요. 셋, 오케이. 나이스. 다시 셋, 넷.
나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 첫날 이거 했을 때 나 되게 아, 아니네?
<laughs>
아, 네, 확실히 첫날보단 덜 아파요. 첫날 이거 했을 때 진짜 아팠는데.
맞아요.
네.
약간 당겨서, 그죠?
네.
갈비뼈가 순두부 된다는 느낌으로 후, 셋, 넷, 다섯.
나 진짜 늘어났나 봐. 하나도 안 아파.
Good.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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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오셔야 됩니다.
네.
후, 그렇죠. 귀 나오게 쭉 길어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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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져요. 이렇게 됐어요. 오늘 한 요 정도?
네?
자, 지금 어느 정도까지 교정을 했냐면 우리가 목표로 했던 건 제가 요거 내리는 거랑 요렇게 까는 거가 사실상 이번 거는 가장 메인이긴 했거든요.
네. 달라진 게 보여요.
그죠? 맞아요.
약간 느낌이 서 있는데 뒤에서 누가 나 계속 이렇게 못 잡고 땡기고 있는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약간 지금 이렇게 서 있는 것 같다. 이 사진이.
네, 맞아요.
얘가 사진 보면 이게 달라서 일부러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진짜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그 목표했던 교정도 잘 된 것 같고, 이거는 그 다음에
우와, 이게 이렇게 돌아가 있는 게 이렇게 일자로 맞춰졌잖아, 지금.
그렇죠. 네, 맞아요.
돌아갔던 거랑 밀렸던 거를 뒤로 좀 당겨서 잡았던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좌우 균형도 이렇게까지는 맞아요.
네, 좌우 균형이 지금 엄청 잘 맞네.
한 가지 아쉬운 게 이제 하지를 좀 쓸 수 있었으면 조금 더 고정력이 강해졌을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 작업이 조금 못해서.
힘들었을 것 같은데 엄청 시원했을 것 같아.
그치, 맞아요.
네. 같은 자세로 오래 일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좀 한쪽으로 많이 쏠려 계시는 분들. 그러니까 보면 저희 메이크업 선생님들은 다 이렇게 메이크업 이렇게 하시니까 약간 다 이쪽으로 가 있는다든지, 뭐 카메라 감독님들이 계속 이렇게 잡잖아요. 같은 동작으로 계속 하시는 사람들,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원장 우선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케이.
네, 이렇게 제이픽스 자세 교정 운동을 해봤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저한테 되게 딱 맞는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제가 지금 다리를 못 쓰는 상황에서 뭔가 올 때마다 좀 그나마 운동하는 느낌도 들고 이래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운동으로 만나요. 안녕.